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본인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경북 문경에서 오미자 막걸리 만들고 있는 문경주조 황현규입니다.
축제에 참여하게 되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여기 막걸리 협회가 주관하는 데인데 저희가 협회 회원사라서 같이 참여하게 됐습니다.
주시죠.
네, 보니까 문경 오미자 막걸리가 많이 보이는데요.
아, 좋습니다. 막상막하요. 네, 좋아요. 그렇죠. 야, 정말.
네.
오미자 막걸리에 대한 자랑 좀 해주시겠어요?
야, 뭔가
저희 문경주조의 오미자 막걸리는 국내 이제 생 막걸리 중에서 과실이 들어간 최초의 생 막걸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새콤달콤한 맛이 특징입니다.
오미자 막걸리를 하신 지가 역사가 얼마나 되셨나요?
저희가 2008년도부터 이제 오미자 막걸리 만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오미자 막걸리다 하면은 자랑할 만한 거, 맛이 어떻다 설명할 수 있을까요?
<laughs> 자, 양 옆분께 드리라고 한 개씩 더 드릴게요. 네, 한 개씩 더 드릴게요.
적당한 탄산감도 있고 새콤달콤한 맛이 특징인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앞에 나와주신 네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는 일반 막걸리 말고도 전통주라든지 다양한 술 만들고 있는데, 소비자분들이 이제 다양한 술 맛보실 수 있도록 좋은 술 만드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김치 막걸리 축제에 참여하게 됐잖아요.
자, 드릴게요. 드릴게요. 자,
네.
여기 여러 많이 참여하셨는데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네.
그분께 응원의 한마디 해줄 수
약 10분 정도
어, 다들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있을까요?
저도 재밌게 즐기다가 가겠습니다.
들어와 있어요.
앞으로 많은 오미자 막걸리를 많이 좋은 걸 만들어서
들어와 있습니다. 자, 참기름 혹시 잃어버리신 분께서는 지금 혹시
네.
환자분들에게 좋은 막걸리를 제공해 주시길 바랄게요.
계세요? 참기름 잃어버렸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잃어버리신 분.